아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브이로그를 원하시길래 그냥 좀 간단하게 밤 산책 좀 해보려고요. 네, 아직도 좀 저는 밤이 되면 좀 추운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먹방도 요청해 주셨는데 한번 다음에는 먹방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오늘 이런저런 일을 좀 많이 하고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지금. 그래서 그 집에 가고 있는 중인데 한번 집에 가는 도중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어저께 새벽 두 시에 자가지고 또 뭐 일하고 오느라 그 연극일 하고 오느라 새벽 두 시에쯤에 막 자버렸어요. 그냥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진짜 새벽까지 진짜 연습하고 가는 중이에요. 지금 새벽이 아니고 어제 이야기. 아, 진짜 피곤하니까 정신이 좀 왔다 갔다 하네. 앞으로도 브이로그 많이 해보실 거고, 그리고 조만간 어, 라이브, 라이브로도 한번 인사를 드릴게요. 나는 아이스크림을 거의 맨날 먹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먹으면 좀 스트레스가 풀리잖아요. 아이스크림만 그거 열 개를 사면 그 자리에서 열 개를 다 먹을 정도예요, 제가. 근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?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나중에 그거 한번 먹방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아직 집에 가려면 멀었으니까 계속 대화 좀 나눠볼까요?
우리 하나님의 교회에서 태어난 유월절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.
아, 피곤해. 아, 깜짝 놀랐어. 내가 좀 잘 놀라는 편이에요, 제가. 이상하게 공포영화 잘 보는데, 공포영화 많이 보다 보니까 패턴을 아니까 안 놀라는데, 누가 옆에 와서 이거 조금만 건드리면 말만 걸면 확 놀라는 거야. 공포영화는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이 되니까 안 무서운데, 일상생활은 예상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무서울 수밖에 없어, 진짜로. 그쵸. 공포영화에서는 거기서 어 귀신 나올 것 같은데? 그러, 그러면 나오잖아요? 현실에서 그런 게 없잖아요.
운동 부족인가? 심심할 때마다 산책은 하는데 운동 부족이 확실해. 내일부터 한 열 시간은 더 걸어야 될 것 같아. 열 시간. 사실 옛날에 한창 운동할 때는 두세 시간도 막 걸어 다녔는데 뭐 지금도 걷긴 하는데 체력이 예전 같지 않아. 체력이 너무 빠졌어. 네, 이젠 집에 거의 다 와가네요. 오늘 한번 간단하게 찍어봤고요. 앞으로도 한번 브이로그도 한번 더 열심히 도전해봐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